전세 사기는 전세자금 보증보험, 최우선 변제금 등 기존 임차인 보호제도들도 존재했지만 이번 사태로 사각지대가 확인된 명백한 사회적 재난입니다. 어제 국토소위에서 전세 사기 피해자 구제를 위한 특별법 논의를 진행했지만 안타깝게도 합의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민주당은 피해자가 실질적으로 원하는 그리고 실질적인 지원이 이루어지는 수 있는 방안을 찾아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그러나 정부 여당이 제시하는 엘에이치 매입 임대를 통한 주거권 보장과 우선 매수할 수 있는 권리 부여는 각종 제약으로 인해 주택시장에서 현실성을 담보하기가 어렵습니다. 피해자들이 가장 원하는 보증금 반환까지를 포함해서 사회적 재난에 대해 피해자들이 원하는 것을 충분히 반영을 하고 선택지를 넓혀줄 필요가 있습니다. 정부에서도 보다 적극적인 고민에 나서야 할 시점입니다. 여당에서도 피해자들에 대한 실질적인 지원을 고려해서 특별법을 제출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의 안이 얼마나 실효적인 법안이 될 수 있을지 다시 한번 자문해 보길 바랍니다.